최근에도 있었나요?
그쵸. 지난 당직 때도 뭐 4건, 사망사건 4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정말 모시기 힘든 분을 모셨는데요. 이제 김진영 검시관님 모셔봤는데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찰청 과학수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진영 검시조사관이라고 합니다. 주로 하는 일은 뭐 각종 사망 현장에서, 초기 현장에서 사인을 밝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사인을 <laughs> 밝힌다.
네.
야, 근데 어떻게 이제 간호사에서 검시관이라는 그 길로 가시게 되셨나요?
처음부터 뭐 검시관이라는 직업이 있는 줄도 몰랐고요. 그런 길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제 임상에서 생활을 하던 중 우연한 기회에 친구가, 그냥 간호사 친구가 경찰청 과학사에서 간호사를 뽑는데 너 한번 지원해봐.
음, 음,
일하기 싫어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네, 원서 마감 하루 전에 알아가지고 한번 지원을 했었어요.
오,
그때 또 몸도 약간 힘든 시기였고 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결과가 좀 좋았죠.
음, 음,
결과가 좋아서 뭐 이직을 좀 하게 됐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오. 그러면 얼마나 지금 검시관 생활 하신 거예요?
지금 검시관 생활한 지는 횟수로 13년째 되고 있습니다.
와, 검시관이 그렇게 오래, 간호사가 검시관 한 지가 거의 그렇게 오래됐나요?
간호사들이 이제 검시관 조직 자체가 생긴 지는 우리나라에서도 17, 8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예, 초창기 멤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원년 제 위로 선배가 이제 몇 분 안 계시니까 예, 저도 이제 처음 확장하는 시기에 처음 이제 발을 들여서 그렇게 지내오고 있습니다.
오, <laughs> 거의 원년 멤버시네요. 와. 그러면 간호사로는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하셨고, 이제 검시관으로는 또 어떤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뭐 대학 학부 졸업한 다음에 아산병원 중환자실과 수술실에서 근무를 했고요.
어,
수술실에서는 이제 circulating 간호사가 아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PA 간호사로서 이제 수술을 같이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 또 이제 이식 파트분에 있으면서 전국 이제 cadaver 같은데 쫓아다니면서 장기 이식 도와드리고 그런 역할을 한 3, 4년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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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년 하다가 과학사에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간호사의 그 경험이 이제 검시관 하실 때 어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물론 큰 도움이 되죠. 일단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인을 밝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사인을 설명한 데서 왜 돌아가셨는지에 대해서 신체적인 구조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사망 기전도 알아야 되고, 그거를 우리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음,
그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범죄 혐의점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다른 각도로 수사 방향을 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간호학적 지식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와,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보면 과학수사와 함께 이제 같이 이렇게 검시를 하시면서 뭔가 사인의 영향을 뭐 끼치는 그런 요인들을 밝히는 거잖아요.
아, 아닙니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검시관님의 이 생각과 판단이 그 어떤 죽음을 정말 잘 이렇게 마무리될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뭐 역전시키거나 그런 걸 하실 것 같은데, 그러면 검시관의 그런 일과 뭐 하루는 어떻게 업무가 구성돼 있고 뭐 다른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검시관 업무는 제가 이제 서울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뭐 지방마다 조금씩 틀리고 있지만, 뭐 서울 같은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24시간 근무하고 48시간 쉬는 시간을 갖고요. 그러니까 하루 일하고 이틀 쉬는 과정이고, 24시간 동안 제가 관할한 지역에서 있는 사망 사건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어,
사망 사건이 신고가 되면 가서 출동을 해서 현장 파악을 하고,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왜 돌아가셨는지 사인을 일차적으로 판단하고, 그 판단하는 과정에서 의심점이 있거나 다른 고민할 부분이 있으면 담당 형사를 통해서 수사 방향을 약간 바꿔주는, 때로 따라서는 부검이 필요하다고 하면 부검 권고를 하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근데 하루 일하고 이틀 이렇게 쉬는 근무가 혹시 어떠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뭐 힘들 줄 알았는데, 근데 병원에서도 3교대 근무도 하고 뭐 일근 근무도 했지만 여기는 24시간 근무라는 게 부담이 될 수 있긴 한데요.
음,
24시간 동안 계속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사건이 있을 때마다 콜이 있으면 가서 현장을 보고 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체력적으로 큰 부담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힘드신 분 검시관 선생님들도 계시겠지만 뭐 제 입장에 봐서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럼 뭐 어떻게 보면 뭐 워라밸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만족을 하시나요?
그렇죠. 그냥 객관적인 측면에서 보면 좀 병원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병원보다는.
그러니까 제가 어디 가서 얘기를 할 때 병원의 노동 강도가 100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육체적 노동 강도는 10밖에 안 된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음. 아, 아,
이제 실질적으로 뭐 제가 그 전에 있던 파트가 뭐 힘들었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봐서도 병원 임상 간호사보다는 그런 워라밸인 측면에서는 좀 더 시간적 활용이라든지 그런 게 훨씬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하루에 뭐 평균적으로 사건 개수라든지 이런 거 어떻게 되나요?
제가 있는 관할 지역은 평균 한 5건에서 6건 정도 사망 사건이 있는데요. 없을 때도 있긴 하지만 또 더 많을 때는 더 많을 때도 있고, 근데 그 정도 한 5건 내외 정도가 꾸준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와, 혹시 <clears throat> 최근에도 있었나요?
그렇죠. 지난 당직 때도 뭐 4건, 사망 사건 4건 있었고, 뭐 특별한 사건들은 아니지만 뭐 자살 사건도 있었고, 뭐 일반적인 그냥 자연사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와, 근데 자살이나 이런 뭐 살인 사건 이런 것들을 좀 마주하셨을 때 뭐 정서적으로나 좀 어려우신 거 없으시나요?
그런 질문을 많이 받긴 하는데요. 뭐 일단 직업적으로 접근을 하고 그래서는 몰라도 그런 트라우마적인 부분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현장을 갔을 때 물론 시신도 보긴 하지만 그 주변상을 먼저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좀 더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시신은 보이는 것들만 우리가 기록을 하고 설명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병원에서 있는 중환자에 있던 환자분들이 숨을 안 쉬고 계신다.
음,
그렇게 정도 생각을 하면 특별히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사람에 따라 뭐 경우에 따라 그런 트라우마가 잠깐 잠깐 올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검시조사관 선생님들 보면 그런 트라우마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표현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저는 좀 그래도 이제 정신적으로 좀 어려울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이게 또 직업 전문가로서 이제 직업으로 또 접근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약간 복지라든지 그래도 간호사가 이제 검시관 됐을 때 좀 메리트 같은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도 처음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 검시관 쓸 때도 솔직히 와이프 몰래 지원한 부분도 있었고, 지원하고 결과가 좋은 다음에 말할 때 일단은 저도 이제 대기업 병원에 있다 보니까 급여가 괜찮았었는데 첫 월급을 딱 계산을 해봤을 때 반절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래가지고 그때 애도 태어나고 있었고 뭐 그랬기 때문에 이거를 과연 할 수 있을까라고 많이 생각을 했는데,
야, 음,
일단 임상에서 있을 때는 좀 한계가 있었다고 판단을 했고, 일단 아내가 그 이왕이면 좀 더 새로운 직업 아니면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일단 그런 건 단기적인 부분이니까 지원은 저기 가는 게 맞을 것 같다고 이제 응원을 해줬죠.
음,
응원을 해서 갔었던 거고, 결과적으로는 뭐 더 좋은 복지 제도가 생기면서 수당도 더 많이 생기고 하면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대학병원이랑 비교했을 때 뭐 연봉이라든지 이런 복지 같은 것들은 좀 어떠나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첫 월급 자체는 아마 내가 병원에서 마지막 받은 월급에 비해서는 뭐 한 60, 70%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들어와서 이제 연차가 좀 쌓이고 각종 수당이 좀 붙고, 이제 그러면서 한 일반적인 동년배 자기 동기들에 비한다고 하면은 한 90% 정도까지는 회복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좋은데요? 그러면 어쨌든 이런 좋은 조건에서 뭐 저는 근무하고 계시는 걸로 또 들었고 좀 만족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채용 계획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는지?
예. 일단 검시 조사관은 비정기적인 수시 채용이고요. 지금 최근 한 3, 4년간 많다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인력 정도는 어느 정도 많이 뽑아놓은 상태라 지금 뭐 향후에 뭐 계획은 있지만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아,
일단 작은 팁을 드리자면 올해 계획은 없고 내년에 뭐 서울 지역 전국적으로 한 12명 정도 뽑을 계획이 있다고는 하는데 그건 내년에 가봐야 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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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정권이 바뀌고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위에 선배님들이 퇴직을 하는 시점들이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 빈자리를 채운다거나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한 채용이 이루어질 것 같고, 그다음에 정기적으로 채워지는 거는 제 생각에는 당분간은 없지 않을까.
음, 음, 음,
하지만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이제 저희 경찰청 홈페이지 채용 공고 보면 봄에 보통 많이 올라오거든요.
음, 봄에,
4월이나 5월쯤에 올라오면 있으면 관심 있게 보시면 그냥 한번 지원해 보시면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 그래도 어쨌든 올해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뭐 내년부터는 좀 뽑을 수도 있고 수시로 좀 확인을 해보면 좋겠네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저도 뭐 언론에서도 많이 보고 했는데 이런 막 송파동의 세 모녀 사건 저 보면서 너무 제가 좀 가슴이 좀 많이 아팠거든요. 근데 그 현장에도 직접 나가셨다고 좀 어떠셨나요?
네네. 일단 뭐 그 당시에 이제 집에서 이제 냄새가 난다고 이제 집 그 이웃 주민들이 신고를 해서 이제 가보니까 뭐 처음에는 한 명이었고 또 안방문을 열어보니까 두 명이 더 있었고 이제 그런 내용들이었거든요. 근데 냄새가 난다는 거는 우리가 흔한 말로 이제 부패가 진행된 과정이 썩는 과정이 진행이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갔을 때도 많이 이불로도 덮여져 있었고 실질적으로도 부패가 많이 진행이 되어 있었고, 네, 근데 어쨌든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복지 사각지대에 있어서 그분들이 어떤 이유에서건 견디지 못하고 사회적 돌봄을 받지 못하고 사망을 하신 것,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는 안타깝죠.
음,
근데 그 과정에서 그분들은 또 집주인을 생각하면서 모아둔 돈 또 편지봉투에 넣어가지고 죄송하다고 말해드리면서 이거는 요 집 정리하는 데 써달라라고 이제 놓은 거 보면서 참 없는 분들이 더 마음을 쓰는 거라는 생각도 좀 들고, 분명히 그분들은 우리 국가에서나 아니면 지역사회에서 조금만 관심을 좀 더 가져줬으면 아마 격려를 더 해줬으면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분들이셨거든요.
음, 음, 음,
신체적으로도 뭐 불편한 게 있으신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런 현장들이 가끔씩 있어요.
음.
물론 세 모녀 사건이 언론에 공개가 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저거보다 더 안타까운 사건들도 있고 비슷한 사건들은 부지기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저도 어쨌든 저도 두 딸이 있기 때문에 이 얼마나 그게 뭐 힘들었으면 그렇게 했을까 싶기도 하고 혹시 그런 뭐 알려진 사건 말고 방금도 뭐 좀 많은 사건들을 막 경험하실 텐데, 근데 뭐 이런 사건은 진짜 되게 좀 뭐 안타깝거나 아니면 뭐 좀 뭔가 마음적으로 좀 기억에 남거나 잔상에 남는 그런 좀 사건들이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른 뭐 살인 사건 이런 거보다는 오히려 이제 좀 어린 친구들, 학생들, 뭐 중고등학생들, 요즘에는 특히 초등학교 고학년들, 얘네들이 자살을 하는 케이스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현장에서 느끼는 거 보면 정말 사소한 것으로 그냥 자살을 한다거나 보면 안타깝죠. 안타깝고 보기에도 안타깝고 얘기를 들어보면 특별한 내용들도 아니거든요. 그냥 엄마 아빠하고 얘기하다 중에 홧김에 창문 밖으로 투신을 한다던가, 아니면 성적이 안 좋아서 그냥 비관해서 자살을 한다던가, 아니면 교우 관계 때문에 자살을 한다던가, 왕따 때문에 자살을 한다던가.
아,
그게 뭐 라떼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과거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주위의 격려라든지 관심 속에서 겪어서 이겨낼 수 있는 과정들이 요즘은 그런 주위의 관심이라든지 아니면 가족의 돌봄이라든지 사회 돌봄 같은 게 약간 없어지다 보니까 혼자 견디기 어렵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학생들이 자살 사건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까워요. 저도 학부모 입장이다 보니까 약간 동화가 되는, 현장에서는 잠깐 잠깐 동화가 되죠.
음, 그러면 뭐 이제 학부모님의 입장이시기도 하시고 또 이 대한민국의 좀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한 이런 학생들에게 그냥 혹시 들었던 생각이나 뭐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뭐 자살 예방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제 삶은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되게 소중한 거고. 근데 그 순간을 어떻게 넘기느냐는 본인의 몫이기도 하지만 주변의 몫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삶이 소중하다는 걸 알고 그 부분만 잘 넘긴다면, 그 넘기는 방법을 제가 뭐 답처럼 제시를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본인 성향에 맞게 뭐 치료가 필요하면 치료를 하셔도 되고, 뭐 정신과 상담이 필요하면 정신과 상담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3의 인물을 통해서 얘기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소통하는 과정이 있으면 좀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지 않을까. 뭐 부모에게 직접 얘기하기 힘들다고 뭐 친구한테 얘기를 해도 되고, 주위에 손을 벌리라는 게 도움을 달라기보다는 내 얘기를 들어줘, 얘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뭐 저도 언론에서도 보긴 했는데 이제 고 신해철 사건도 담당을 하셨다고 하고 또 나름의 또 인사이트를 가지고 또 결정적인 또 뭔가 기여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런 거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일반적인 사망 사건이지만 의료 사고 관련돼서 사망 사건도 같이 취급을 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간호사 같은 경우는 의료적 지식도 있고 병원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병원 시스템도 알고 어떤 기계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도 알고 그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의료 사고 같은 게 자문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처음으로 뭐 지정이 되긴 했지만 갔을 때 일단 그 사망 원인 자체는 이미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제 부검을 진행을 하는 거고, 이 담당하시는 의사 선생님이 이제 거짓말 하는 게 자꾸 이제 보이는 부분이니까 압수수색 영장을 해서 이제 해당 병원에 갔고, 해당 병원에서 이제 압수수색 과정에서 뭐 촬영한 사진이 없다. 근데 저도 이제 경험이죠. 이제 그분이 이제 복강경으로 수술을 했기 때문에 특히나 인기 연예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록에 남겨놓을 거거든요. 사람 성향상.
음, 음,
근데 분명히 어딘가 저장을 해놨을 텐데 그 수술점에 이제 기록을 찾았죠. 근데 컴퓨터에서 찾고 이 사람 본인도 이제 그 checking을 해놓고 동영상도 이제 찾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얘가 하나하나씩 뭐 증거를 찾아내고, 그다음에 의무 기록이 뭐 변조된 거, 나중에 수정한 거, 근데 그런 것들도 왜냐하면 그 데이터 기록이 회사 자체 서버가 있는 게 아니라 외부 서버에 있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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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걸 거기서 내가 볼 수가 없으니까 담당 형사한테 이 기록이 지금 빼내지 않으면 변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바로 그또 이 서버 자체는 외부에 있으니까 영장을 따로 압수수색 영장 따로 쳐야 되거든요.
어, 음, 어,
해서 그걸 또 압수를 해라. 그래가지고 해보니까 벌써 이미 한번 이제 변조된 게 보이고.
어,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다 형사들은 경찰들은 잘 모르잖아요.
어, 오, 진짜, 예.
근데 그런 분에 대해 팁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담당 형사하고 뭐 그 피의자하고 대질 질문할 때 저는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영화에서 보면 앞에는 꺼먹고 뒤에서 이렇게 팔 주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딱 보면서 저거 얘기하다 보면 저거 거짓말이야.
음, 어, 아, 어,
저런 거는 경찰을 속이려는 게 하는 말이야. 저런 시스템은 아니야.
음, 음,
담당 형사 팁을 주면 담당 형사는 그걸 바탕으로 다시 재질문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건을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음,
이제 하는 거고, 저도 이제 그런 관련 수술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수술실에서 이제 부검을 직접 참관하면서 이제 딱 봤을 때는 아, 저거는 자연적으로 손상된 게 아니라 인위적인 손상이 일부러 있었겠구나라는 이제 경험치죠.
와, 음, 와,
경험치고 객관적으로 제가 저게 아니야라고 말을 할 수 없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담당하고 의견도 공유하고, 그런 사건들은 사회적 이슈가 있는 사건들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간호학적 지식, 경험들이 총체적으로 집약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건들이죠.
음, 음,
특히 의료 사건 같은 경우는 검시조사관의 역할들이 많이 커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인과관계를 정확히 판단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물론 최종 판단은 법원에서 하겠지만 처음 현장에서 담당 형사가 그 길을 갈 수 있게끔 의료사고 과정에서 아니면 수술 과정에서 아니면 회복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이 어느 부분이 있는지, 틀린 부분이 있는지, 맞는 부분 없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을 저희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설명을 해주면 담당 형사나 경찰들은 사건을 쉽게 마무리할 수가 있죠.
오, 음, 와, 어떻게 보면 진짜 일반 그냥 지식이나 형사님들이 보셨을 때는 절대 좀 알기가 시스템적으로나 뭐 경험적으로 어려우신데 이제 간호라는 이 전문 지식과 이 경험을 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공조를 해서 어떻게 보면 밝혀낸 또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간호사로서 이제 좀 키워온 이런 뭐 섬세한 <laughs> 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이제 검시 업무에 뭐 아까 말씀해 주시기도 했지만 좀 어떤 영향이 좀 계속 있으시나요?
일단 간호사 같은 경우는 두루두루 많이 알기 때문에 현장을 보는 눈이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음,
치료 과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이 충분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담당 형사들이 이런 질병 때문에 왜 돌아가셨을까요? 설명. 그다음에 질병과 관련된 주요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분들의 임상 증상을 알고 있잖아요. 이런 질병을 가지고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알고 있고, 모르더라도 찾아보면 이런 걸 왜 나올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되게 유용하죠. 그다음에 치료 절차라든가 그런 거를 봤을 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분이 얼마 전까지 무슨 병으로 몇 단계 치료를 받고 있었어 그랬을 때 이 사람은 죽음에 가까웠을 시점이겠구나라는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간호사의 그런 눈들이 되게 정확하죠.
음, 음. 네, 그럼 검시조사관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혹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검시조사관은 이제 경찰들과 일을 하고 있지만 경찰은 아니고요. 그냥 일반 보건직 공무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경찰청에서 같이 일하는, 경찰들과 같이 일하는 보건직 공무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일반적인 공무원 시험 절차를 거치진 않고요. 저희가 이제 3단계를 거치고 있어요. 일단 서류 전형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구술 면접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구술 면접과 함께 인성 면접이 같이 들어가는 거죠. 그 크게 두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류 전형 같은 경우는 뭐 학부 성적이라든지 개인적인 특성 이런 걸 보는 것 같고, 근데 간호사들은 웬만하면 다 서류는 통과하시는 것 같아요.
어. 오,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 생각보다 지원들을 많이 안 하세요. 정보가 없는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고, 대부분 똑똑하기도 하시고, 일단은 서류 전형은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느냐 많은 통과를 하시는 것 같고, 당락이 결정되는 건 구술 면접, 인성 면접인데, 구술 면접은 뭐 이런 과학사에서 필요한 배경 지식, 쉽게 말하면 법의학이라든지 법의 간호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걸 조금씩 조금씩 물어보는데, 그걸 지금부터 공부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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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음,
만약에 서류 전형을 통과하셨다면, 하신다면 그때 공부를 해도 늦지 않을 정도의 기초적인 수준을 보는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인성 면접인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특수한, 어떻게 보면 그쵸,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는 현장에서 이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있는지 자세가 되어 있는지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트라우마. 음,
그 두 단계만 거치시면 합격입니다.
오,
일반 경찰들처럼 뭐 필기시험을 보는 것도 아니고 뭐 체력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뭐 일단 간단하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경쟁률은 더욱 세겠죠.
음, 오, 오,
더 셀 거고 세긴 하지만 일단 들어오시면 공무원으로 입직하실 수 있는 거고 공직에 입직을 함으로써 누릴 수 있는 혜택 같은 것도 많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뭐 간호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뽑는 건 아니지만 뭐 좀 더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특수부서에 있으면 좀 더 같은 조건이라면 일반 뭐 병동, 회사, 뭐 간호사 자격증이 있으면 일단 다 지원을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경력 채용이기 때문에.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같은 점수대, 같은 동률자가 생겼다면 특수 파트, 뭐 응급실, 수술실, 뭐 중환자실 이렇게 다양한 그 중증도 있는 사람들을 다양하게 볼 수 있는 분들을 좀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같은 점수라면. 그렇다고 해서 병동에 계신 분들이 입직을 안 하신다거나 그런 건 아니시고요. 전체적인 비율을 보면 반반인 것 같아요. 병동이나 뭐 일반 부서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나머지 특수 파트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뭐 경험상으로 보면 그런 부서에 있는 분들이 좀 더 1% 정도 이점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공식적으로는 다 똑같아요.
음,
성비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왜냐면 뭐 험난한 직업이니까 남자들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아닙니다. 서울청만 해도 6대4 정도로 여성이 더 많습니다.
오,
그리고 여자 선생님들이 더 꼼꼼히 잘 보시기도 하고, 물론 이제 나중에 나이가 더 들어서 뭐 50, 60이 됐을 때는 체력적으로 어떨지 모르겠지만 잘 버티시는 것 같아요.
음,
잘 하시는 것 같고, 또 모자 힘이 붙일 때는 옆에서 도와주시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도 있고, 더 큰 이제 장점은 이런 뭐 다른 공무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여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지 혜택, 임신, 육아, 출산 그런 것들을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요즘 아이 한 명당 3년씩 쉴 수 있잖아요.
음,
어느 조직에서 눈치 안 보고 3년을 쉬겠습니까?
어,
저희는 그대로 <laughs> 3년 푹 쉬어도 되시고 하기 때문에 또 뭐 연가 교육 이런 거 마음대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경찰 소속이 아니면서 공무원이라는 장점 그런 걸 다 누릴 수 있어서 여성분들이 지원도 많이 하세요.
오, 너무 중요해요. 음,
그리고 남성분들은 지원을 하긴 하는데 서류 전형에서 떨어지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음, 왜 그럴까요?
학부 성적이 안 좋아요. 보면 <laughs> 남성분들은 보통 그러세요.
아, 아,
그런 것 같고, 남성분들은 학부 성적이 어느 중간 이상 되면 경력치를 좀 더 많이 보시는 것 같고, 일단은 또 여자 선생님들은 공부도 많이 하시고 또 석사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거 있는 것 같고, 뭐 석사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니까 꼭 학위가 있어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음, 음,
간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석사 학위는 여기 학교 회사 다니면서 여유 시간에 추가적으로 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학위가 있으면 더 장점이 있나요?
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본인만의 뭐 특징점을 좀 더 갖고 있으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뭐 예를 들어 영어를 더 잘한다든가 아니면 미국 간호사 자격증이 있다던가, 아니면 정말 남들이 잘 모르는 분야에서 어떤 실적이 있다던가, 아니면 논문을 많이 써봤다던가, 아니면 연구계획이 과학사 분야에서 검시 분야에서 연구계획이 많다던가, 그런 거를 면접 과정에서 충분히 어필을 하시면 일단 서류 통과하면은 다 제로 베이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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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로 베이스고 면접에서 당락이 경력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생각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 음.
안타까운 사건들은 그런 것도 애기들 이제 갓 태어난 애기들 뭐 어떤 그 갓 태어난 애기들인데 뭐 경제적인 사정이든 아니면 뭐 폭력적인 상황이든 여러 상황에서 이제 그 아이들이 죽었을 때는 가면은 그 현장은 저도 되게 싫어요. 애기들이 정말 작은 갓 태어난 애기들을 뭐 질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디서 위에서 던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사망하는 것들을 보면 뭐 젊은 뭐 중고등학생들이 출산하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걔들도 또 가정환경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또 가정환경이 많이 안 좋고, 근데 그런 것들도 보이고, 뭐 또 다른 거는 이제 연예인들 사건들도 많이 있거든요.
아, 음, 음,
사회 이제 언론에 드러나지 않는 연예인들 사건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도 대부분 되게 힘들게 안 좋은 선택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게 언론을 나타났을 때는 또 이제 학습 효과가 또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이걸 따라하는 게 한참 유행을 한다던가, 네, 그런 것들.
음, 와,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연예인이 어떤 방법으로 죽었다라는 게 노출이 되면 그걸 따라하거나 뭐 시도를 해본다던가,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눈에 한 번씩 들어오죠. 네, 그럴 때는 참 안타까워요.
음,
그런 면에서는 언론의 역할이 많이 큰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걸 노출 없이 내보내는 것 자체를 좀 막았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네. 일단 뭐 간호학과 혹은 뭐 간호사 이제 후배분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조언이라든지 뭐 진로에 대한 그런 코멘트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간호사 선생님들, 학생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임상 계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하고 계신 분들한테 뭐 제가 강요 드릴 수 있는 말은 없고요. 일단 간호라는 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다양성을 가지고 좀 꿈을 크게 가지셨으면 합니다. 저도 뭐 처음부터 간호라는 직업을 가진 건 아니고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간호대학을 가고 하면서 이런 길까지 흘러오긴 했는데, 그냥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언젠가는 더 좋은 일이 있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꼭 임상이라는 거에 딱 목표를 두지 말고 저같이 막 소수이긴 하지만 이런 직업에서 일하는 간호사 영역도 한번 많이 찾아보고 경험을 해보시면 좀 더 본인한테 맞는 길이 있지 않을까. 정말 간호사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임상에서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 되게 훌륭하시죠. 뭐 간호사들, 환자분들을 직접적으로 케어를 하시는 가장 훌륭하지만 그게 본인 성향에 안 맞다거나 다른 방향으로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경찰이 되실 수도 있고요. 뭐 간호사 출신 경찰관들이 할 수 있는 일도 경찰 조직 내에서 굉장히 많거든요.
그냥 일반직 공무원도 될 수 있고 뭐 교수님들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뭐 교도관부터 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영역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한 번쯤은 젊었을 때부터 고민을 해보시고 조금씩 경험을 하다 보고 노력을 하다 보면 본인에게 맞는 재미있는 그런 일을 찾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뭐 이 직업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뭐 다른 더 좀 조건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다른 더 저는 의미 있는 거, 더 저한테 더 적성에 맞는 직업이 혹시라도 나타난다면 저도 갈아타야겠죠.
오.
<laughs> 갈아타고 또 다른 경험을 하는 건 좋은 것 같아요. 하면은 옛날에는 뭐 한우물 파는 게 좋다고는 했지만 지금 워낙 사회가 빨리 변하고 직업의 형태라든지 아니면 만족도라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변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본인이 변화할 수 있는 것도 변신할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죽음을 가장 많이 마주하는 간호사이자 이제 검시관이신 이제 김진영 검시관님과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너무 큰 감동과 울림 있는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